거짓말 생각이 좀 설레네.
저거 딱 봐도 저거 나원이야?
진짜 기분 좋은 척 해야지.
어.
물론 기분 좋지만.
아, 좀 나른하고 피곤하고.
아, 진짜
아,
스파 너무 좋다.
<laughs> 너무 입구서부터 혼신의 연기 아니야?
아, 지금 연기 중인 거예요, 벌써?
아니 우리 너무 너무 대접받아서 미안한 걸?
아, 어.
채를 써는 것도 좋은 것 같아.
헤이.
안녕.
오셨어요.
Hi. 둘이 뭐 했어?
아, 뭐 알고 싶지 않을 거야.
우리 오늘 너무, 너무 맞아.
둘이 행복했어 안 했어?
어?
행복했어 안 했어?
행복했어.
해줘 그러면. 이거 안 쓰는 거.
뭐 하는 거야?
우리 귤청 만들고 있어.
만들어.
당신들을 위해서.
진짜?
우리 귤 우리가 딴 거야.
진짜 땄어. 오늘 따로 갔다 온 거야?
몸 쓰고 왔네.
대박이네. 우리는.
아, 우리는
뭐 했는데?
<laughs> 아니 진짜 미안해진다.
미안하다 미안하다. 말 안
몸 쓰고 왔대, 애들.
요트 탔어? 요트 탔어?
아니 아니.
뭐야?
우리 그냥 막 스파 받고 파인 다이닝 먹고.
쉬다.
힐링하다 왔구나. 그런 거 같은데.
아니야, 순이가 더 좋아. 순이가 더 좋아.
그런 거 같은데?
나은 씨 바로 반응이.
타격감이 있네.
네, 그중에서 이제 나원이가 이제 리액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질투하고 너무 부러워하는 이런 게, 네, 그래가지고 지연이도 그냥 아마 계속 가고 있을 거예요. 저도 계속 가고 있고 지금까지도.
<laughs> 나는 너무 귀엽죠. 아직도 그 얘기를 하고 있어. 너무 귀여워. 살짝 미안하기도 한데. 아니 미안.
아,
아 진짜 진작에 너무 웃김.
리액션이 너무 좋네.
표정으로 짤 만들고 싶어.
너무 만족스러웠어. 방금. 아, 아.
오빠 고생했어요.
의욕을 잃었어.
아니야, 빨리 빨리 잘라. 우리 저쪽은 주지 말자. 귤청 만들어서.
TVING에서 만나는 역대급 환승 이벤트.